크리스마스 이브 날 프로포즈 받고 복 터질 줄 알았건만 생리가 터지고만 영애 속도 터지는데.
지원아. 잠깐만.
응.
왜?
어디야? 룸이야? 기집애 좋겠다. 반지 받았어? 뭐야, 다이아?
야, 됐거든? 나 지금 그럴 상황 아니거든? 아, 진짜 아니라니까.
영애야, 이 집 되게 맛있다. 많이 먹어?
됐어요. 오빠나 많이 드세요.
밥도 먹어. 밥은 왜 안 먹어?
됐어요. 알아서 먹을게요.
아니, 밥도 먹어.
알아서 먹을게요.
아이, 그러지 말고 밥도 같이 좀 먹어.
됐다니까요. 밥 볶아 먹을 거란 말이에요.
영애야.
오빠는 내가 밥 먹는 것만 중요해요? 지금 내 기분이 어떤지 알아요? 나는 오늘 오빠가 나한테 프로포즈 할까 봐 얼마나 기대했는데 정말 나랑 결혼할 마음이 있기는 한 거예요?
아, 있지 그럼. 잠깐만 영애야. 영애야.
정말 면목이 없다. 남들처럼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예쁜 케이크에 숨겨서 주고 싶었는데 예상했던 분위기는 아니지만 오늘 안 넘기려고. 영애야, 그 손 좀 줘볼래? 네, 딱 맞네, 딱 맞아. 영애야, 나랑 결혼해 줄래?
쌩얼에 청바지에 면티 입고 감자탕집에서 프로포즈 받은 영애. 기분이 좋다. 완전 좋다.
이제 좀 웃는다.
아, 피곤할 텐데 빨리 들어가요.
어. 저, 영애야,
예.
너 집에 안 들어가면 안 돼?
예.
아니, 오늘 좀 특별한 날이잖아. 같이 있고 싶은데.
저도 그러고 싶은데요. 오늘 컨디션이 좀 그냥 들어갈게요.
너 아직 그 화 안 풀린 거야?
아니에요, 그런 거.
아닌데 왜?
아니, 그게 <laughs> 오늘 좀 그래요.
아니, 저기 영애야, 그게
아니, 저 시작했어요.
뭐? 뭘 시작해? 야, 그럼 너 몸이 지금 많이 안 좋겠구나. 야, 얼른 들어가서 쉬어. 나 갈게. 잘 자, 영애야. 얼른 들어가, 영애야.
예.
여자로서 가장 행복한 날, 여자인 게 원망스러운 영애, 막돼먹은 그녀의 아이러니한 인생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된다.